혹시 부모님이나 가까운 지인분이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아직 그저 가만히 보고만 계신가요? 오늘 영상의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우리 부모님이 아니면 가까운 친척분이 아니면 친구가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계시거나 태양광 발전소를 준비하고 계신다면 당신은 아주 굉장히 큰 행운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부자의 봉이정입니다. 저는 현재 이 점 오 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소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태양광 발전소에 올인한 제가 오늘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태양광 발전소를 하고 계신 분을 가까이 두신 분들이 왜 행운을 가진 것인지, 그 행운을 어떻게 발전시키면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수년 전에 어느 날 경기도 인근에 거주하시던 저희 부모님, 저희 아버지께서 태양광 발전소를 하고 싶다고 해보겠다고 저한테 상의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무턱대고 그냥 반대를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심하게 반대를 했었는데, 어, 태양광 발전을 그냥 시골에서 굉장히 나이 든 어르신들이 하는 농사의 한 종류쯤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태양광에 대한 내용을 알지 못한 채 그간의 이미지들로 태양광 발전을 그냥 판단했던 겁니다. 왠지 모르게 그냥 옛스럽고 그냥 시골에서 해야 되는 것 같고, 또 매스컴에서 뭐 사기꾼이다, 사기다 뭐 이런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냥 왠지 모르게 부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게 굉장한 선입견이었던 거죠. 실제로 태양광 발전소는 이 표를 보시면 어, 총 투자금 중 자기자본 투자금의 출처가 퇴직금 아니면 노후자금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만큼 사실 어르신들의 비중이 높았던 부분도 사실이고요. 농촌에서 많이 하다 보니, 농촌을 중심으로, 지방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 도시에 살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관심이 없을 수밖에 없고 지방에서 하는 어떤 사업쯤으로 생각한 게 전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주위에 부모님이나 친한 지인분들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큰 행운인 것이죠. 실체를 알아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부모님의 태양광을 그렇게 반대했었지만 이런저런 계기로 태양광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굉장한 사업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 스스로요.
어, 대단한 과학이 숨어있고 대단한 신기술이고 이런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만 이렇게 인식이 안 좋은 건가? 다른 세계의 인식들은 어떤가? 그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는 어떤 시선으로 이 태양광 발전을 바라보고 있는지 알아보니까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우리보다 잘 살고 있는 소위 말하는 선진국이라고 하는 뭐 미국, 독일, 한참 올라오고 있는 뭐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 등등 세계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더 과감한 정책과 더 과감한 투자로 태양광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국제회의나 각종 에너지 포럼 등에서도 태양광의 효과는 지대하다고 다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자료들을 준비했는데요. 그것들을 보시고 말씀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아이이에이 국제에너지기구에서 보고서가 하나 나왔어요. 세계에너지 전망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 혹시 보셨나요? 아마 에너지 담당자들은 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 제목이, 제목이 태양광 발전이 청정에너지 전환을 위한 길을 밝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칠십 년대 오일쇼크를, 어, 그 기회로 원전 산업이 시작이 됐지만 그 팔십 년대 번영을 했고요. 지금은 재생에너지, 그중에 태양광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장관님도 참석하셨던 지투엔이 정상회담에서 그 뉴델리 지도자 선언 같이 채택한 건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네네. 그때 재생에너지 제, 어, 그 용량을 이천삼십 년까지 세 배 증가시킨다는 목표가, 목표가 포함돼 있어요. 우리도 같이 사인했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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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명을 했으니까 약속을, 어, 그 약속을 이행하셔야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정상들과 같이 약속한 거니까요.
세계 정상들이 모인 정상회의에서도 탄소 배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요. 이 탄소 배출을 줄이려면 태양광이 앞으로는 가장 큰 에너지원이 될 거라는 내용에 동의하는 회의들, 에너지 포럼들, 각종 국제회의들, 각종 정상회의들, 이렇게나 많이 태양광의 발전은 불보듯 뻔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정상도 가서 사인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러한 이유 중에 가장 큰 하나는 태양광 발전은 제가 다른 영상에도 늘 말씀드렸지만 석탄, 석유, 화석에너지, 원자력, 어떤 에너지의 투입 없이도 해만 뜨면 전기, 에너지원을 생산할 수 있는 엄청난 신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운이 좋은 이유는 이런 신기술을 아직 우리나라에서 인식이 좋지 않지만 여러분 주위에 부모님이 아니면 친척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서, 지금까지는 관심이 없었지만 가까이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발전소 사업이기 때문에 경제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관심이 없으셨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난 후부터는 한번 부모님의 태양광 발전소를 아니면 지인의 태양광 발전소에 대해서 공부하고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면 꼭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라보신다면, 눈을 보신다면 물론 정책적으로 변하긴 하지만 얼마큼의 그간에 쌓인 실적들, 수익들을 쭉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그걸 보시기 어렵다면 제가 요 전 영상에 제 유튜브에 준비되어 있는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걸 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지인 걸, 부모님 걸 보라고 추천드린 이유는 저보다는 부모님 거를 봐야 더 실질적인 내용들을 보실 수 있을 거니까, 그래야 더 큰 관심이 생기니까 그걸 한번 봐보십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만나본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연차가 되신 분들일수록 하나만 운영하시는 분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 여러 개 발전소를 운영합니다. 왜 그럴까요? 안 하시는 분들은 절대 안 하시는데 하나만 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하나만 하시는 분들은 두 개, 세 개 더 분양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제가 봤을 때는 수익 때문입니다. 경제성이 입증이 됐기 때문이죠. 제가 그간 해온 바로는 태양광 발전소는 물론 여러 가지 허들이 있습니다. 뭐 위험도 있고 사기꾼들도 많고 이런 위험 소서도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잘 알면 알수록 그런 경우에는 당하지 않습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경우를 당하는 거고요. 잘 알고 공부하시고 하신다면 그런 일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좋은 발전소를 분양을 받으셨다면 어떤, 지금 현존하는 어떤 투자 상품보다 훨씬 더 수익 정도, 수익성도 좋고 안정적입니다. 왜냐면 땅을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노지 발전소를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전기는 계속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그거를 부모님이나 친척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운영하고 계시니까 그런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한번 면밀히 한번 봐보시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태양광 발전이 이렇게 좋은지, 왜 선진국들에서 태양광 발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지 충분히 더 느끼실 수 있고, 그러면 관심이 가실 것이고, 그러면 더 공부하게 되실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발전소를 오래 오래 운영하신 분들도 자기 자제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태양광 발전을 같이 하자, 이런 걸 한번 해보자 많이 추천을 하신다고 해요. 하지만 다 사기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무도 믿질 않으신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만드는 주요 이유입니다. 사람들의 인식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저도 그랬고 대부분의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태양광 발전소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안 하셔도 좋습니다. 태양광 발전소에 관심을 없으셔도 좋지만 한번 알아보시라는 겁니다. 알아보시면 좋은 걸 아시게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우리 정상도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고 사인을 했지만 정책적으로 사실 우리나라는 굉장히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태양광 발전주들의 마음을 졸이게 합니다. 하지만 이 세계적 흐름은 우리만 반대한다고 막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책적으로 아무리 억압을 하더라도 너무 좋은 기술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엔 태양광 발전이 지구의 주 에너지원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영국 엑세터대 연구진은 이천오십 년에는 태양광 발전이 전체 에너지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이라며 이 흐름은 이미 되돌릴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계시다면, 지인분이, 친구분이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계시다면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하지 마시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아실 겁니다. 태양만으로 전기를 만드는 기술이 얼마나 혁신적이고 대단하다는 것을, 얼마나 경제적인 에너지라는 것을, 이런 에너지가 돈이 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대단한 것을 지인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누구보다 먼저 관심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이었다는 걸 아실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태양광 발전의 미래를 알고 가치를 알고 그 가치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